남편이랑 같이 들기 너무 좋은 가방이에요. 한국에서 문센 다닐 때 너무너무 잘 들고 다녔던 이걸 보고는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잘 만든 백이야. 원장 선생님이 이 엄마들의 찐템이 너무 일 박 이 일 가방으로 좋을 것 같아서 음... 오늘은 제가 이 년 동안 아기를 키우면서 너무너무 잘 들었던 기저귀 가방과 아 이건 들어봤는데 별로였다 했던 비추천템도 살짝 섞어서 기저귀 가방 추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가방 취향은요, 저는 약간 소재도 빳빳하고 무게감도 있고 아, 나 가방이다 이런 가방보다는 내 몸에 착 붙이고 가볍고 소재도 좀 부드러운 가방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특히 아기랑 외출할 때는 두 손이 자유롭고 내가 가방 맴을 까먹을 수 있을 정도로 편한 그런 가방을 선호합니다. 일단 제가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릴 가방은 두 개예요. 디자인이 비슷한 축에 속해서 두 개를 동시에 보여드릴 건데 어, 갑자기 햇빛이 너무 센데. 이건 나일론 숄더백입니다. 일단 제가 이 두 가방을 제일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는 이유는 얘네 둘은 남편이랑 같이 들기 너무 좋은 가방이에요. 그래서 남자가 들어도 예쁘고 여자가 들어도 예쁜 남편 선물로 사줬어요. 결혼식 갈 일이 있으면 아무래도 기저귀 가방을 들기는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아기랑 같이 그런 결혼식 갈 일이 있다, 뭐 돌잔치 갈 일이 있다, 어떤 중요한 자리에 간다 할 때 제가 이렇게 가방을 메고 남편이 이렇게 큰 가방에 기저귀랑 여벌옷이랑 물티슈 이런 거를 넣어주면 참 편하더라고요. 한 가지 단점은 그 텀블러 꼽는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우유 같은 거 들고 다니기는 살짝 불편합니다. 두 가지 가방 중에 이 번 가방은 유니클로에서 나온 가방인데 이게 제가 뉴질랜드 와서 아기랑 외출할 때 거의 열 번 외출을 하면 여덟 번은 이걸 드는 것 같거든요. 이 유니클로에서 나온 가방입니다. 늘 들고 다니는 호식이 물병 이렇게 쏙 들어가요. 여기에는 또 다른 거 뭐 넣으실 거 있으면 넣으시면 되고, 저는 지금 여기 색연필이 들어있네요. 가방을 열면 물티슈, 소독티슈, 아기 모자, 그다음에 이렇게 여벌옷이랑 기저귀를 든 파우치가 나옵니다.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들 만큼 진짜 가벼워요. 이렇게 차 있어도. 그래서 진짜 아, 남편이랑 같이 들 만한 기저귀 가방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 자, 강력 추천합니다. 아직도 공홈에 있더라고요. 이만 원대에 지금 판매 중인데 저 너무너무 데일리 백으로 좋다. 다음은 제가 한국에서 문센 다닐 때 너무너무 잘 들고 다녔던 시엔느의 패딩백입니다.
아, 제가 너무 아쉽게도 한국 집에 그 패딩백을 두고 와서 실제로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제 브이로그에 제가 구매하고 들고 다니던 영상이 있어서 그 영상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가을에 잘 될 것 같아서. 어, 귀엽죠? 얘 시엔느 패딩백인데 안감이 진짜 귀여워요. 아, 다 넣었는데 여유 공간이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잘 들고 다닐 것 같아요. 일단 애기 낳고 나니까 무조건 가벼운 가방 찾게 되는데 엄청 가볍고 좋네요. 패딩백의 좋은 장점은 가볍고요. 이게 미니 사이즈인데도 생각보다 수납이 많이 돼서 거기 안에 우유, 기저귀 뭐 간단하게 외출할 때 너무 잘 들고 다녔고, 집 앞에 밥 먹으러 간다거나 뭐 문센 한 시간짜리 문센에 간다거나 할 때 너무 좋았습니다. 캐주얼 룩에도 어울리고 가방이 원피스에 이렇게 들어도 되게 귀엽게 들 수 있는 가방이었고, 팔 고리 부분도 이렇게 몽글몽글한 패딩 소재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무겁게 들어도 팔이 안 아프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가방 자국이 남지 않는 그런 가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들고 다니다 보니까 맨날 맨날 손이 가서 제 육아 동지 친구에게도 제가 선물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저희가 육아 데이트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때마다 친구랑 저랑 그거 들고 쫄래쫄래 다녔던 가방은 지금 없지만 너무너무 잘 들고 다녔던 가방이라 꼭 소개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음은 백팩인데요. 백팩도 제가 진짜 진짜 너무 잘 든 백팩인데 잔스포츠의 백팩이에요. 잔스포츠 너무 아가들이 드는 브랜드 아닌가 해서 약간 <laughs> 망설였었는데 제가 이걸 보고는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짜잔! <laughs> 제가 이거를 이렇게 메고 진짜 잘 다녔어요. 이 가방 끈을 최대로 줄이면 아기도 멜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뽀식이가 메고 이렇게 커플로 메고 많이 돌아다닌 기억이 납니다. 그 가방 안에 아기가 좋아하는 장난감이나 간식, 까까 같은 거 넣어주면 아기도 되게 잘 메고 다니더라고요. 제 데일리 육아 백으로 앞서 그 유니클로 크로스백 전에 제일 잘 들던 가방이었어요. 우유를 꼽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백팩이니까 수납력은 말모고요. 이 가방도 너무너무 잘 들었기 때문에 진짜 제가 네, 추천드리는, 가격도 저렴하고 다양한 컬러가 있으니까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 만든 백이야.
다음에는 제가 선물을 받았는데 의외로 잘 드는 진짜 그런 가방이에요. 두 가지 조합인데 이거는 내돈내산 기준백이고요. 짠! <laughs> 엄마의 이제 친한 친구분이 어린이집 원장 선생님이세요. 되게 오래 어린이집을 운영하신 원장 선생님이신데 어린이집 원장 선생님이 이 엄마들의 찐템이다 이러면서 제가 출산을 했을 때 이걸 선물로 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이거를 데일리 백으로 쓰기에는 너무 오리가 살아있는데? 이런 <laughs> 생각을 했는데 이거를 한 번 쓰고 나니까 엄마들이 왜 이거를 좋아하는지 알 것 같은 게 이거는 새끼 손톱으로도 들 수 있어요. 이유식을 시작하니까 이런 게 필요하더라고요. 간단히 외출할 때는 이유식 안에 넣고 아기 우유 넣고 간식 넣고 기저귀도 여기 끼워 넣고 이 가방 하나 엄청 가볍고 작은데 수납이 진짜 기가 막혀서 이거를 진짜 잘 들었어요. 근데 이것만 이제 들고 다니기에는 조금 이제 지갑이나 이런 것도 넣어야 되니까 이거 기준백인데 제가 너무 많이 들고 다녀서 이것도 진짜 꼬질꼬질한 가방이에요. 아기를 안아도 아기가 불편하면 안 되기 때문에 어깨 숄더 끈에 이 걸거치는 게 없어야 돼요. 이 걸거치지 않는 그런 가방. 차키, 카드, 틴트 정도 들어가는 그런 가방입니다. 이거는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 신우한테도 선물을 했거든요. 신우도 쓰고 언니 이거 뭐예요? 왜 이렇게 편해요? 막 이랬던 가방이라 진짜 추천드리는 기준백입니다. 제가 인터넷에 오리 보냉백 쳐보니까 정말 저렴하게 팔더라고요. 진짜 이거 강력 추천이다. 오리에 이미 정이 들었거든요. 다음은 짜잔! 제이 해밀턴이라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가방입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데 더 가벼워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오식이랑 일 박 이 일 여행을 앞두고 있거든요, 이번 주에. 너무 일 박 이 일 가방으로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해외 배송비까지 지불을 하면서 이엠에스로 받아봤거든요. 너무 괜찮지 않나요? 이 구석구석 되게 디테일이 너무 엄마를 생각한 디테일이 많은 거예요. 유모차에 걸 수 있는 이 유모차 걸이가 사이드에 있고 이렇게 수납 공간이 뒤에도 있고 폭신폭신하니 그래서 맸을 때 굉장히 어깨가 아프지 않은 그런 재질로 돼 있더라고요. 너무 예뻐. 근데 진짜 찐 감동은 뭔지 아세요? 음... 진짜 색상이 너무 예쁘다. 이걸로 아기짐을 싸면서 자세한 후기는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벌옷을 챙겨야 되니까 여벌옷 두 개를 챙기고 수영복, 은행백에 김이랑 과자랑 이렇게 퓨레를 좀 챙겼습니다. 이거 있더라고요. 다 쓰고 버리고 오려고요. 칫솔 치약은 여기 티슈와 소독 티슈, 물놀이하고 쓸 큰 수건, 기저귀를, 물놀이용 기저귀를. 밥 먹을 때 이거 쿠팡에서 일회용 턱받이를 샀는데 되게 편하더라고요, 놀러 갈 때는. 그래서 이거는 뽀식이 거 챙기고, 리루랑 같이 여행을 가서 리루 것도 일단은 한번 챙겨 가보려고요. 수저, 수건, 마지막으로 물놀이 수건 하나 더 챙겨놓고, 짠! 끝! 이게 아마 유모차 걸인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제가 여행을 잘 다녀왔고요. 일단 제이 해밀턴은 가방 자체가 밑판이 판판하고 얘가 뚜껑처럼 열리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호텔 그냥 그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짐 정리 따로 안 하고 이거 열어서 쏙쏙 뽑아 쓰기 너무 괜찮더라고요. 일단 남편도 맸을 때 아, 가방 이 착용감이 되게 좋다. 저희 둘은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사용을 했습니다. 거기 안에 보면 휴대용 기저귀 갈 수 있는 패드도 들어있는데 저희는 이제 그게 필요가 없는 이제 두 돌 아기지만 돌 갓 지나거나 돌전 아기들이 장시간 외출할 경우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요. 또 이거는 리스트에 없었지만 저희가 이번 여행에서도 너무 잘 사용을 했고, 저희는 이제 매년 비행기를 타는 사람 입장에서 가방을 하나 더 소개를 시켜드리면 좋겠다 했던 게 이 캐리어입니다. 언니가 먼저 사보고 추천을 해줘서 저도 따라서 산 제품이거든요. 공항 되게 넓잖아요. 공항에서 걸을 일이 아주 많단 말이죠. 그때 뽀식이 손을 잡고 걷기에도 약간 어리고, 그렇다고 안고 걷기에는 너무 무거운 그런 뽀식이를 기내용 가방이라 비행기 안까지 애를 거기 앉혀서 갈 수가 있어요. 생각보다 짐도 많이 들어가요. 우리 어른들 짐은 거기다 넣고 아기 짐은 제이해밀턴 백팩에 메고 갔는데 너무너무 잘 사용을 했다. 그래서 이것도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넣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저는 이만 안녕!